안녕하세요. Vang Plus의 마카 에이치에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카드파이트 뱅가드 스페셜 덱 세트 마제스티 로드 블래스터. 로얄 팔라딘의 신규 카드로 등장한 마제스티 로드 블래스터가 수록된 세트입니다. 기존 일본판에서는 완성된 덱 한 개와 가죽 덱 케이스 그리고 슬리브가 수록되어 있었으나 한글판은 카드 스톡 박스 그리고 신규 카드 다섯 종, 그 다음에 부스터팩 두 종류가 네 개씩 수록되어 있습니다. 가격은 정가 이만 원으로 가까운 카드샵이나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럼 우선 비닐을 제거해 보도록 하죠. 자, 비닐을 제거한 덱 케이스입니다. 자, 이 종이 케이스를 벗기면 짜잔, 이렇게 스톡 케이스가 나타납니다. 와, 홀로그램 처리로 되어 있어서 엄청 반짝이네요. 오. 지금 양 측면에 여기 브레스터 블레이드와 브레스터 다크가 있고, 그 다음에 앞면에 마제스티가 보이네요. 카드 덱 케이스 자체의 디자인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스톡을 열어보면 짠! 바로 샌도 아이치 trial deck이 먼저 보이고, 이런 하얀색 케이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케이스 안에 신규 카드 다섯 종과 부스터팩 팀 큐포, 부스터팩 미야지학원 카드파이터북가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게 기본적인 구성이고요. 자, trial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하고 바로 이 중요한 신규 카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메뉴의 첫 장은 마제스티 로드 블래스터. 이제 마제스티가 이제 에스브이알로 수록이 되어 있네요. 이제 마제스티 카드가 에스브이알 수록이 되어 있고, 다음은 브이알 수록으로 되어 있는 마제스티 로드 블래스터. 그 다음은 브레스터 다크. 이 세트의 되게 특이한 점이죠. 섀도우 팔라딘의 브레스터 다크가 이제 효과로 인해서 로열 팔라딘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자, 어떻게 사용하게 될지는 이제 나중에 덱 소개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고, 다음은 다크 트럼페터, 다음은 윙갈 브레이브, 마지막으로 빛과 그림자 교차하는 때. 빛과 그림자 교차하는 때는 이제 로열 팔라딘의 전용 오더 카드입니다. 그리고 무려 이 모든 카드들이 전부 브이알로, 브이알 처리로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와, 진짜 이쁘다.
원래라면 triple rare로 수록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제 한 장씩 들어있다 보니까 이렇게 브이알 고레어 처리로 수록이 되어 있네요. 오. 그리고 단순히 이것 한 세트만 구매해도 플레이가 가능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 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물론 완벽한 덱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이 한 장씩 있는 카드들을 네 장을 맞추기 위해서 네 세트를 구매해야 하는데요. 그래서 저는 네 세트를 구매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안에 수록된 카드를 리뷰해 보았는데요. 한글판 뱅가드도 벌써 여기까지 발매를 해주다니 엄청 기쁩니다. 자, 다음에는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